여러분 안녕하세요. 사월 육일 화요일 아침입니다. 오늘도 하나님께서 참 좋은 날 주셨는데 또 말씀 보면서 기도하면서 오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출애굽기 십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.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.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애굽 땅 위에 네 손을 내밀어 메뚜기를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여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의 모든 채소를 먹게 하라. 모세가 애굽 땅 위에 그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동풍을 일으켜 온 낮과 온 밤에 불게 하시니 아침이 되매 동풍이 메뚜기를 불어들인지라. 메뚜기가 애굽 온 땅에 이르러 그 사방에 내리매 그 피해가 심하니 이런 메뚜기는 전에도 없고 후에도 없을 것이라. 메뚜기가 온 땅을 덮어 땅이 어둡게 되었으며 메뚜기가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의 채소와 나무 열매를 다 먹었으므로 애굽 온 땅에 나무나 밭의 채소나 푸른 것이 남지 아니하였더라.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급히 불러 이르되 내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와 너희에게 죄를 지었으니 바라건대 이번만 나의 죄를 용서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 죽음만은 내게서 떠나게 하라. 그가 바로에게 나아가서 여호와께 구하매 여호와께서 돌이켜 강렬한 서풍을 불게 하사 메뚜기를 홍해에 몰아넣으시니 애굽 온 땅에 메뚜기가 하나도 남지 아니하니라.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아니하였더라. 아멘. 네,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여덟 번째 재앙인 이 메뚜기 재앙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어, 메뚜기 재앙이 다른 본문에 비해서 조금 이제 길게 나옵니다. 어, 이 그 메뚜기, 에, 여러분 어렸을 때 그 메뚜기 잡아본 적이 좀 있으신지요? 어, 또 동남아 여행을 가면은 이렇게 메뚜기를 이렇게 구워서 또 볶아서 이렇게 팔기도 합니다. 음식으로요. 근데 이 메뚜기가 그렇게 이제 보여지긴 하지만 메뚜기 떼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예, 엄청나게 좀 공포스럽고 무서운 그런 그 재앙과도 같은 그 모습들이 예, 연상이 되는데, 어, 이 그 메뚜기 떼가 오늘 그 여덟 번째 재앙으로 나타나게 됩니다. 이 메뚜기 떼는 그 아프리카 지역에서 이제 생성이 돼서 그 바람의 영향을 갖고 아프리카 지역 곳곳, 그리고 또 멀리는 그 중동 지역까지, 그리고 또 중국에까지 그렇게 이제 피해를 입히는 그러한 그 재앙같이 여겨지는 그 존재들이죠. 이 메뚜기라고 하는 게.
원래 그 아프리카 리비아 지역이나 에디오피아 지역에서 많이 이제 그 생겨나가지고 그것이 바람을 타고 그렇게 많은 사람들과 농작물에게 이렇게 피해를 준다고 합니다. 근데 이 아프리카 메뚜기는 한국 사람들이 어려서부터 이 한국 들이나 이 산에서 잡았던 그 메뚜기하고는 좀 차원이 다릅니다. 여러분이 아프리카 메뚜기를 한번 좀 보시죠. 아, 이 아프리카 사람이 두 손에 담고 있는 이제 아프리카 메뚜기인데 크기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하고는 워낙 다릅니다. 그리고 요것이 또 종마다 조금 다른데 이 정도로 큰 것도 있습니다. 한번 보시죠. 네, 이게 어마어마하죠. 저 한 마리 저 구워 먹으면 굉장히 배가 부를 만큼 엄청나게 큰 것인데, 여러분 저런 아프리카 메뚜기가 떼를 지어서, 오늘 성경에 보니까 하늘이 어두워질 만큼 그렇게 떼를 지어서 다니게 되면은 이 어마어마한 그 피해가 이제 있게 되는데, 이것이 지금 여덟 번째 재앙인 그 메뚜기 떼의 재앙입니다. 어, 그런데 이 그 성경에 보면은요, 이 메뚜기라고 하는 것을 이제 여러 번 성경에서 얘기해 주고 있는데, 성경에서 메뚜기를 얘기할 때는 그렇게 크게 그 나쁜 것만으로 표현되고 있지는 않습니다. 그러니까 메뚜기 재앙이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먹을 거를 다 갉아먹어서 사람들 생존을 어렵게 하는 것은 맞습니다만은, 이 메뚜기라고 하는 표현을 성경에서 할 때는 대체적으로 이제 몇 가지 그 의미를 좀 부여하게 되는데요. 첫 번째는 어, 성경에서 메뚜기라고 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메뚜기로 많이 에, 표현을 했습니다. 어, 시편에 보면은요, 대표적으로 그 시편 백구 편 이십삼 절에 보면은 이런 표현이 나와요. 나는 석양 그림자같이 지나가고 또 메뚜기같이 불려가오며. 예, 어, 여기서 나는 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하나님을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칭을 하는 것인데, 어, 이 그 메뚜기 같이 바람에 불려다닌다 라고 하는 그러한 그 심정을 썼어요. 우리는 메뚜기 같습니다 라고 하는, 여기서 메뚜기라고 하는 것은 연약한 존재라고 볼 수가 있겠죠. 메뚜기 떼가 바람을 타고 다니는 것 같이, 예, 바람에 휩쓸려 다니는 그런 그 연약한 존재입니다 라고 하는 그러한 그 표현입니다. 이것이 굉장히 그 잘 나타났던 것이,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고생을 하다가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게 될 때 지파별로 사람들을 대표를 선출해서 열두 명을 정탐꾼으로 보내죠. 가나안에 정탐을 하고 돌아온 사람들이 이제 보고를 하는데, 어, 대다수의 사람들이 어, 우리는 어, 그들에 비하면은 메뚜기 같습니다 라고 하는 그 표현을 하면서 이제 그 보고를 하죠. 그것이, 어, 민수기 십삼 장 삼십삼 절에 나오는데, 우리는 그들에 비하면은 메뚜기 떼 같습니다. 그러니까 아주 작고 보잘것없고 연약한 존재.
이스라엘 백성이 메뚜기 같습니다 라고 그렇게 이제 표현을 성경에서 이제 해주고 있고요. 어, 또 하나 이제 메뚜기라고 하는 것을 얘기할 때, 특별히 메뚜기 떼라고 하는 것을 얘기할 때는 하나님의 심판을 얘기합니다. 오늘 본문이 이제 그런 것이죠. 여덟 번째 재앙과도 같이 이 메뚜기 떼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군사라고 이제 그 표현을 하면서 이 하나님께서 이제 심판을 하시는. 근데 이것은 또 두 가지 의미로 나뉘죠. 어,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할 때도 그렇고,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오늘 여덟 번째 재앙같이 보호하실 때도 어, 메뚜기 떼를 사용을 하십니다. 어쨌든 이 메뚜기 떼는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. 아모스 칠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. 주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실 것이 이러하니라. 왕이 풀을 벤 후 풀이 다시 움돋기 시작할 때에 주께서 메뚜기를 지으심에 메뚜기가 땅의 풀을 다 먹은지라. 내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청하건대 사하소서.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하매. 네, 하나님 사해 주십시오. 메뚜기 떼가 다 이렇게 지나가면은 우리가 어떻게 삽니까? 이 야곱, 즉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인입니다. 미약합니다. 그러니까 하나님 사해 주십시오. 어, 이렇게 심판의 도구로 하나님께서 메뚜기 떼를 이렇게 사용하셨다라고 하는 거고요. 또 그 요엘서를 보면은 이 요엘서에도 그 심판의 도구로 하나님께서 메뚜기 떼를 사용하시는다 하는 표현이 곳곳에 나옵니다. 요엘 이 장 이십오 절에 보면은 이렇게 나와요. 내가 전에 너희에게 보낸 큰 군대 곧 메뚜기와 느치와 황충과 팥중이가 먹은 횟수대로 너희에게 갚아주리니. 자, 하나님의 군대라고 직접 표현을 합니다. 하나님의 군대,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실 때 사용하는 도구다라고 하는 것이죠. 자, 어, 이렇게 그 메뚜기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의 연약함을 표현할 때 써주고 있고요. 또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실 때 심판의 도구로 사용을 하십니다. 또 하나가 나오는데 그것은 메뚜기를 사람들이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 주신 것이죠. 그래서 메뚜기가 식량의 대용으로 그렇게 사용이 되기도 합니다. 특별히 우리가 잘 아는 그 세례 요한, 세례 요한은 어, 메뚜기를 먹으면서 생활을 했다, 그렇게 성경에 나오죠. 그것이 마태복음 삼 장 사 절에 나오는데 이렇게 나옵니다. 이 요한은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더라.
메뚜기와 그 들에 있는 그 꿀을 먹고 살았다. 아, 이게 제사장의 음식과도 이제 같은 건데, 어, 이렇게 그 세례 요한이 메뚜기를 먹었다라고 하는 이제 그러한 그 말씀이고요. 또 그 레위기 십일 장 이십이 절에 보면은 어, 메뚜기는 먹어도 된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. 대부분 그 날개가 달린 곤충들은 먹으면 안 되는데 뒷다리가 있어가지고 뛰는 그런 곤충들은 날개가 있어도 너희들이 먹어도 된다. 그렇게 이제 하나님께서 구분을 해주시는 말씀이 있는데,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래서 메뚜기를 먹으면서 생활을 했었습니다. 이렇게 그 메뚜기는 이스라엘 백성을 지칭할 때, 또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사용할 때, 또 사람들의 음식의 그 표현으로도 이렇게 그 메뚜기에 대한 설명을 성경에서 해주고 있습니다. 근데 오늘 이, 이 본문을 보면서 어, 조금 생각해 볼 거는요, 이 여덟 번째 재앙의 설명이 다른 재앙보다 조금 길게 나타납니다. 어, 사실 이 열 가지 재앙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맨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이죠. 어, 유월절에 유래가 되었던 그 열 번째 재앙, 장자가 죽는 어, 그 재앙의 설명이 굉장히 길게 나오는데, 그것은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길게 나오는데, 이 여덟 번째 재앙도 만만치 않게 길게 나옵니다. 그런데 아, 왜 이 여덟 번째 재앙이 왜 길게 나오는가? 여러분, 그것은 어, 메뚜기가 중요하기 때문이 아니고요. 메뚜기보다는 바로 왕의 마음을 더 집중적으로 지금 우리에게 얘기해 주기 때문에 조금 길게 표현이 된 거죠. 어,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바로 왕이 지금 마음이 자꾸만 변합니다. 그러니까 자기의 잘못을 고백하고 이 재앙이 넘어가 주기를 간절히 간구하다가 그 재앙이 없어지면은 다시금 마음이 완악해지는 이제 그러한 모습이 자꾸 반복이 되는데, 그 반복되는 모습을 이 여덟 번째 재앙인 이 메뚜기 재앙을 기점으로 그것이 더욱더 크게 나타난다고 하는 겁니다. 어, 이십 절 말씀을 읽어드리면은요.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아니하였더라. 바로의 마음이 자꾸만 완악해져 가지고 왔다 갔다 하게 되는 거죠. 어, 하나님께 용서를 빌었다가 그 재앙이 없어지게 되면은 다시금 완악해지는 그런 그 마음이 자꾸만 그 반복이 됩니다. 즉 하나님 앞에서 전적으로 항복하지 아니하고 고집을 부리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여덟 번째 재앙, 메뚜기 재앙에 바로의 변화되는 마음을 길게 우리에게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. 십칠 절 말씀이 바로의 마음을 아주 잘 나타내 주고 있는데요. 바라건대 이번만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 죽음만은 내게서 떠나게 하라. 네.
지금 모세와 아론에게 간절히 지금 간구하는 거죠. 나 용서해달라고 좀 빌어달라. 그리고 이번만큼은 내가 죽지 않도록 좀 해달라. 어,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두 손 싹싹 빌던 이 바로가 이 메뚜기 재앙이 이제 싹 없어지고 난 뒤에 다시금 완악해지는, 어, 이런 것들이 자꾸만 이제 반복이 되는 그 모습을 굉장히 자세하게 우리에게 얘기해 줍니다. 예, 그냥 하나님 앞에서 일찍 손을 들면은 애굽 나라가 좀 덜 피해를 입고 신하들이 말하는 것처럼 망하게 됐다라고 하는 그 소리는 듣지 않을 텐데, 이 바로 왕이 하나님 앞에서 고집을 부리면서 애굽 땅이 더 많이 황폐해져 가고 정말 진짜 망해가는 이제 그러한 모습을 보이게 되는 것이죠. 아, 좀 일찍 좀 결단하고 손을 들고 좀 하나님 앞에 용서해 달라고 나아가면 될 텐데, 백성들은 살릴 텐데 왜 이렇게 고집을 부리는가 하는 생각을 하면서 바로 왕에게 아, 참 우리는 아, 답답하다, 그런 그 마음을 갖게 됩니다. 그런데 여러분, 이 본문을 보면서 바로가 참 답답하다. 어떻게 저렇게 마음이 자꾸만 변덕스럽게 왔다 갔다 하는가. 변덕스럽게 왔다 갔다 해도 사람 앞에서 해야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저럴 수가 있는가 하는 생각을 하면서 안타까운 마음을 갖게 되지만, 정말 깊이 이 말씀을 보면 이 바로의 모습은 바로 어, 바로가 아니라 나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이죠. 오늘 우리가 이 묵상을 하면서 어, 생각해 볼 것은 이 바로는 바로가 아니라 나다. 어, 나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얘기해 주시는 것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어, 많은 어려움과 고난이 있을 때 그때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, 살려 주십시오, 내가 이런 이런 것 잘못했으니까 이제는 하지 않겠습니다. 얼마나 많이 기도했는지 모릅니다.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그 어려움들을 다 이렇게 가, 가져가 주시면, 제해 주시면 그 다음 우리는 또 다시 똑같은 마음을 가지고, 완악한 마음을 가지고 똑같은 잘못들, 똑같은 죄를 또 반복해서 짓게 되죠. 그렇게 지금까지 살아오지 않았는가 생각을 합니다. 저의 삶을 돌이켜봐도 어, 정말 여기에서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은 저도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 앞에 드렸던 기도가 있습니다. 하나님 조금 더 잘하겠습니다. 내가 이런 것들은 다시는 안 하겠습니다. 했던 그런 기도들이 있는데, 여러분 정말 부끄럽지만 하나님께서 그 어려움 다 거두어 가신 뒤에는 다시 나의 잘못이 일상생활 속에서 반복되는 것을 얼마나 많이 봐왔는지 모릅니다.
바로하고 내가 무엇이 다를까 하는 그 생각을 하죠. 여러분, 오늘 이 메뚜기 재앙, 여덟 번째 재앙을 보면서 우리가 오늘 그 생각을 했으면 참 좋겠습니다. 하나님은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히 돌아오도록 사인을 주십니다. 메뚜기와도 같은 그 미물, 그 미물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사인을 주시고, 또 동풍과 서풍, 자연의 현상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또 사인을 주십니다. 그것들을 보면서 아, 하나님께서 나를 향하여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, 어떤 마음을 갖고 계시는가, 무엇을 원하고 계시는가 하는 것을 느낄 수 있는 것, 그러한 영적 감각을 갖고 살아가는 것, 그것은 매우 중요하다고 하는 것이죠. 여러분, 바로는 파라오가 아닙니다. 나, 우리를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이 본문을 보면서 자꾸만 이 재앙이 반복되면서 점점 더 큰 재앙으로 가고 나중엔 돌이킬 수 없는 장자가 죽는 재앙까지 이제 가게 되는데, 그때까지도 마음을 돌이키지 아니하고 그때까지 자신의 잘못을 반복하는 그 바로의 모습을 보면서 아, 이것은 바로 우리의 모습을 대변해 주는 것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읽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. 네, 여러분, 오늘은 요거 하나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생활을 하시면서 내가 자꾸만 하나님 앞에서 반복되이 잘못을 범하는 것은 없는지, 하나님은 환경을 통해서 또 자연을 통해서 크고 작은 모든 상황을 통해서 나에게 돌아오라고, 어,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하라고 자꾸만 사인을 주시는데 우리는 그것을 무시하고 자꾸 내 생각으로 내 고집으로 살고 있지는 않는지, 여러분 다시금 경각심을 갖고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모든 환경을 통해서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으면 참 좋겠다 여겨집니다. 네, 오늘 하루 그렇게 생활했으면 좋겠습니다. 하나님의 사인 읽고 하나님의 음성 듣고 살아가시는 귀한 하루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크고 작은 음성을 생활 중에 우리에게 들려주시는데 무시하고 살아가지는 않는지 돌이켜봅니다. 하나님의 음성 듣는 대로, 느끼는 대로, 깨닫는 대로 다시금 하나님께 늘 돌아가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, 우리의 몸과 우리의 마음을 늘 하나님 앞에, 말씀 앞에 바로 세우기 위한 노력을 우리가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도 그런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빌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네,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.